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서 준비한 오늘의 키워드, 바로 가족인데요. 구독자분들 중에 혼자 살거나 남자친구, 여자친구와 함께 살고 있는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주목하세요. 앞으로 법적으로 가족이 될지도 모르거든요. 그동안 법이 정해놓은 가족의 범위는 굉장히 좁았어요. 배우자, 형제자매처럼 결혼하거나 피가 섞이거나 혹은 입양으로 관계를 맺은 사람들을 가족이라고 정해놨었죠. 하지만 가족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생각은 점점 변하고 있었어요. 지난해 정부가 국민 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가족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조사했는데 열 명 중 일곱 명이 생계와 주거를 공유한다면 가족이 될 수 있다라고 답했거든요. 게다가 일 인 이 인 가구, 미혼모, 미혼부, 이혼, 동거부부까지 다양한 형태의 가족 증가와 성평등 추세 등 여러 요인들 역시 정상가족이라는 개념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생각에 영향을 미쳤고요. 이러한 변화 추세를 반영하기 위해서 정부가 다양한 형태의 가족을 인정하자라는 취지의 제사 차 건강가정기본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어떤 것들이 달라지는지 함께 볼까요? 정부는 혼인, 혈연, 입양만을 가족으로 인정하는 현행 법률을 아예 없애는 것을 검토하고 있어요. 그럼 사실혼 부부, 일 인 가구, 동거 커플, 또 학대로 피해받은 아동을 돌보는 위탁가정까지도 법적인 가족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돼요. 만약 새로운 형태의 가족으로 인정받게 된다면 그동안 법제도 안에 있지 않다는 이유로 받지 못했던 각종 혜택들까지 누릴 수 있게 되겠죠? 또 자녀의 성을 결정할 때 아버지 성을 우선하던 기존의 원칙 대신 누구 성을 물려줄지 부부가 협의해서 정할 수 있게 됐어요. 또 미혼모가 양육하던 자녀의 존재를 친부가 뒤늦게 알게 됐을 때 아버지가 자신의 성을 강제할 수 있도록 한 현행 민법 조항도 개정하기로 했고요. 이 밖에도 결혼관계 밖에서 태어난 자녀를 혼외자로 구분해서 민법과 출생신고서에 표기하는 기존 친자관계 법령도 개정을 검토하기로 했고, 양육비를 주지 않는 부모에 대해서는 비록 일부를 지급했다고 하더라도 법원이 감치명령을 내릴 수 있도록 제도를 강화하기로 했죠. 가정폭력 범죄에 대해서는 피해자의 요구가 있어야만 가해자를 처벌할 수 있는 반의사 불벌죄를 폐지하고 가정폭력을 저지른 배우자의 범위에 동거인도 포함시키기로 했어요. 정말 많은 것들이 변하죠? 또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가족의 등장에 대한 논의도 이어갈 예정인데요. 최근 정자를 기증받아 아이를 출산했던 방송인 사유리 씨 기억하시죠? 이렇게 결혼하지 않고 정자를 기증받아 출산한 경우에는 정책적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할지 다음 달부터 논의하고 대국민 설문조사도 진행하기로 했어요. 다만 여성가족부는 비혼 동거의 범위에 동성 커플이 들어갈지에 대해서는 논의해보겠다라고 말했는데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다는 이유에서였죠.
실제로 이 가족 개념의 변화에 대해서 우려를 표하는 의견들이 여럿 제기되고 있기는 해요. 일부 보수적인 종교계에서는 건강한 가족제도의 해체를 반대한다면서 가족의 개념을 넓히는 걸 반대하고 있어요. 또 일각에서는 비혼 출산까지 가족으로 포함할 경우에는 무분별한 출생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라면서 우려를 표하기도 했고, 자녀의 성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형제자매의 성이 다를 수 있다는 걱정도 나오고 있고요. 물론 성급한 정책 추진은 또 다른 사회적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하는 것은 맞죠. 하지만 변화하는 사회 환경에 맞게 법제도 역시 변화해 주어야만 그 테두리 밖에 있던 사회 구성원들까지 보호해 줄 수 있지 않을까요?
이에 제사 차 기본계획의 추진 방향은 모든 가족이 차별 없이 존중받으며 정책에서 배제되지 않는 여건 조성에 초점을 두었고.
정영애 여가부 장관은 기본계획의 기본적인 목표는 모든 가족이 차별받지 않고 함께 보호받을 수 있도록 사회적 공감대를 지속적으로 확산시키는 데 있다라고 말했는데요. 변화가 모두의 입장을 만족시켜줄 수는 없겠지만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법의 테두리 안에서 보호받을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키워드 가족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